벨 액티브 시니어 바기오 열방대학 세미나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개강 예배에서 벨 교육본부 대표 이홍남 목사는 벨 액티브 시니어 바기오 열방대학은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신앙의 정체성 확립과 다음 세대 및 시니어의 연합선교 비전 실현을 위한 중요한 사역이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북한에 억류되었다 풀려난 임현수 목사가 특별 강사로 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임 목사는 통일한국과 북한 복음화를 위한 성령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으며 참석한 선교사들과 시니어들에게 큰 은혜와 새로운 도전을 안겨주었습니다. 벨 액티브 시니어 바기오 열방대학을 통해 시니어들이 신앙적으로 새로운 도약과 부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CTS 필리핀 유영욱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CTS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